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18절입니다. 그들이 거기서 십자가에 못 박을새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오늘의 만나. 십자가에 참수하는 것은 큰 악행을 했을 때 행하는 사형집행이었습니다. 피를 다 쏟으며 뜨거운 볕에 말라 죽게 되는 가장 고통스러운 사형제도입니다. 이렇게 죄를 지은 사람들을 참수하는 두 죄수 중간에 예수님을 매달랐습니다. 예수님을 모욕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외치는 그 사람은 이렇게 처참하게 죽는 죄수 중에 죄수라고 능욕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죽어야 하는 자리에 주님이 대신 죽음으로 우리의 죄를 씻고 구원하셨음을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다는 이유고 고통을 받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사회에서 다른 두 죄수처럼 취급당하곤 했습니다. 이런 원독자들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예수님이 그 모욕 속에서 구원하셔서 영생을 주셨음을 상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발견. 우리가 받아야 할 죄에 대하여 값 지불하심으로 우리를 의롭게 하셨습니다. 받은 문자. 내가 걷는 그 길에 값지불을 이미 하였다. 나를 따르는 길이어서 버겁고 힘든 길이라면 복 있는 길이며 영생에 이르는 길이다. 내가 함께하는 길이란다. 보낸 문자. 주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해 십자가의 그 고통을 다 견디셨던 것을 상기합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이 죽였다고 환호 혹은 저주할지 모르지만 주님은 죽음의 목을 거머쥐어 승리를 쟁취하셨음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깁니다. 내 삶의 현실과 물리적인 많은 요구들이 어렵게 하지만 주님이 이루어 놓으신 그 길을 묵묵히 걸을게요. 오늘의 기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예수께서 십자가를 참으시고 고통과 모욕을 겪으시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그분의 희생을 기억하고 우리가 직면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 마련하신 길을 충실히 걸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조용한 결의로 당신의 뜻을 따르도록 우리를 강화해 주시고 예수께서 죽음에 대해 얻으신 승리를 신뢰하며 나아갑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